가난하거나 부자거나 이 상금은 한 명만 받을 수 있어. 우와, 내 꿈이야. 나 부자가 되고 싶어. 빨간불.
Cappuccino assassino!
안 돼, 넘어졌어. 탈락. 초록불. 하하, 가난해졌네. 너무 슬퍼. 빨간불. 으, 내 다리.
Trallallero trallallà.
불공평해. 우리도 이제 가난하잖아. 이런, 친구들이 다 탈락했어. 초록불. 잠깐, 결승선이다. 드디어. 이렇게는 안 되지. 빨간불. 이 상금은 내 거야. 이제 부자다. 넌 네 친구들처럼 가난해졌지? 내 꿈이 산산조각 났어. 울지마, 우리 친구. 우리가 동전 하나씩 모아왔어. 네 꿈의 보탬이 될 거야. 정말 고마워. 스파 살롱에 가면 괜찮아질 거야. 시작하기 전에 이 거품부터 없애야지. 그리고 커피 찌꺼기도. 안녕, 보자. 부자들은 피부도 좋아. 젤로 깨끗하게 세정하자. 따뜻한 물로 거품을 헹궈줘. 여드름 해결책 찾았어. 완벽해. 마스크로 피부를 진정시킬게. 좋아. 이젠 눈썹을 다듬을 시간이야. 아, 이 닦는 거 깜빡했네. 지금 하면 되지. 내 광채는 멈추지 않아. 상큼한 vibe. 이제 본격 glam 시작한다. 오징어 게임에 안 나온 사람은 누굴까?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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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Espressona signora. Chimpanzini bananini.
정답은 C. 완벽하게 맞췄어. 메이크업 시작! 새로운 나, 새로운 눈 색깔. 괜찮지? 매끈한 피부 걱정 없어. 파운데이션이 있잖아. 부드러운 스펀지로 블렌딩.
Breaking the line. Step to the beat, it's our time to shine.
어? 이건 뭐야? Contour stick? 완벽한 음영이야.
내 피부랑 딱 맞아. 눈썹 칠할게. 당연히 스텐실로. 우와, 진한 체리 립스틱 완전 부자 같아. 그리고 립글로즈. 비싼 아이 메이크업도 필요해. 아이섀도우를 사용할게.
We rise so bold, diamonds and dreams worth more than gold. We're the storm that you can't contain.
아이라이너도 필수지.
We own the night, we're the queens of the fight. Shining so bright, gonna steal the spotlight.
두꺼운 속눈썹. 좋아. 장밋빛 블러셔. 너무 예쁘다. 하이라이터가 없으면 안 되지. 맞지? Liquid 제품은 브러쉬로 blending. 예, 마지막은 큐빅이야. 어때? 화려하지? 진짜 뷰티퀸이 된 기분이야. 이번엔 머리 차례. 오늘 메뉴는 뭘까? Tropical Dream? 창의적이지만 패스. 블루베리 브리즈? 부자보다는 해변 느낌이야. 바이올렛 펀치? 음, 넘어갈게. Shrimp 칵테일? 으, 탈락. 뭐?
Trallallero trallallà.
아니야. 골든잼 swirl. 끈적한 토핑 먼저. 그리고 오레오 아이스크림 세 스쿱. 휘핑크림 당연히 비싼 걸로. 우와, 먹물 같아. 마지막은 금빛 디테일.
Wow.
체리까지. 이런, 떨어졌다. 찾는 걸 도와줘. 할 수 있어.
중간 상자? 제대로 찾았다. 완벽했어. 다시 체리 장식. 그래, 바로 이거였어. 새 머리로 세상을 다 가질 수 있을 것 같아. 부자 발레리나의 팔레트가 든 풍선색은? 파랑, 빨강, 초록? 맞아, 빨강이야. 잘했어. 이번엔 매니큐어 시간. 시작하자. 안녕. 내가 부자 네일 디자인으로 해줄게. 하지만 손세정부터 시작해야지.
Paint it bright. Wow, wow, looks so nice. Build it up, build it up.
훨씬 낫지? 자, 이제 문제들을 고쳐보자. 접착제 바르고
Tap, tap, bang, bang, hit the nail. Cut, cut,
평범한 네일, 특별한 매니큐어를 써야지.
Paint it bright. Wow, wow,
그리고 장식까지. 믿기지 않아. 이게 내 네일이라고? 환상적이야. 진짜 스타가 된 기분이야. 인형이 만들고 싶은 조각상은 뭘까? 그림을 봐. 맞아. 가면 쓴 사람. 얘들아, 새 옷을 골라줘. 오늘은 부자 스타일로 가는 거야.
Yeah. Yeah.
하와이룩? 음, 오늘은 아니야. 다음.
Spark in the night. Every word a fire that ignites. Look up, look up, the stars align.
음, 청청룩? 괜찮지만 화려함이 부족해. 다음. 우와, 핑크 오피스룩? 글쎄.
우와, 우와, 이거다. 완벽한 조합이야. 끝내주네. 이제 액세서리만 있으면 돼. 진짜 glamorous하다. 디테일이 톡톡 튀어. 브레인롯과 맞는 이모티콘을 연결해줘.
Cappuccino assassino! Trallallero trallallà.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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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완벽해. 환상적이야. 보자. 가수 목걸이? 아니야. 두꺼운 체인? 좋아. 주황 백합? 특이하지만 아니야.
No shadows dare to stay too long.
야, 곰돌이? 안 돼, 안 돼. 이럴 수가. 완벽한 귀걸이 세트야. 그래, 이보다 좋을 순 없어. 타투도 필수지. 귀여운 왕관? 좋아. 우와, 돈? 당연히 가져야지. 귀여운 곰도 어울려. 이 세트 완전 마음에 들어. 오징어 게임까지 몇 단계야? 댓글로 숫자를 남겨줘. 오 단계. 세심한 눈썰미야. 하하, 아무것도 없으니 우울하지? 얘들아, 나 돌아왔어. 우와, 말도 안 돼. 얘들아, 난 너희를 그냥 두지 않아. 언제나 함께 할 거야. 축하해. 진짜 상금은 친절한 마음이 받는 거야. 넌 부자가 될 자격이 없어. 안 돼, 멈춰. 나 이제 가난해. 우후, 카푸치나 덕분에 자유가 됐어. 우리 우정 덕분이지. 고마워. 발레리나 카푸치나 팬들, 우승한 모습이 어땠어? 이야기도 재밌었는지 댓글 꼭 남겨줘.